나 좋았는데.
더 좋았어? 다 좋았어?
네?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다, 됐다. 어떤지 이런 거. 근데 이게 생각보다 달랑달랑거리네. 자, 하신 나오십시오, 아무나.
건물?
아니, 그 공구관에 그.
다시 여기. 경호야, 볼.
Nice. 아우. Good. 네.
해봐, 해봐. 아! 내 안에 있다. 사이드. 왼발이야. 사이드. 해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주고 나가, 주고.
힘도 있다. 힘 있다, 힘 있다, 힘 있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코너키, 코너키. 마무리해도 돼. 야.
안돼, 출발.
이렇게. 뒤에, 뒤에.
괜찮아, 괜찮아.
아! 씨.
나와, 한번 나와.
끼밌어, 끼밌어. 철! 이대이다. 어.
와, 씨.
호진이. 기용하나. 아, 미안, 씨.
이거라, 이거라.
아유, 씨. 헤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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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지금 다 찍혔어. 왼발, 왼발. 슈팅.
아, 씨. 미안, 미안.
제제, 바꿔. 제제, 집중해.
기대요. 지어, 지어. 오케이. Go, go.
저기 더 와야 된다. 세진 승복 한 개. 저거 왜 오른발 쪽?
안 해주면 안 돼, 안 해주면 안 돼, 안 해주면 안 돼. 예, 아니 맞춰, 아니 맞춰.
해, 해, 해. 서 있어, 이거. 야, 정호야, 둘러, 둘러. 아래 봐.
다시.
안 돼, 안 돼. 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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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이씨.
가!
아야야 씨.
형준아 오른쪽 체크. 한 발.
뭐고?
형준아 오른쪽 체크. 한 발 슈팅이다. 안 하시게. 안 하시게. 안 하시게.
톡!
하지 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코너 정호 한 개.
와!
붙었어 붙었어. 동영아 살아. 여기 여기.
예, 공 가면 가.
와 대기. 와 대기. 동아 여기 도와줘. 동아 안으로 들어가자. 오케이.
어디나 가운데를 당겨봐. 그러면 지호 절로 쉴 수 있잖아. 주고 벌려도 돼. 괜찮아. 윤표 하자. 윤표 같이. 이거 내가. 오케이.
마이. 호진아 나가면서 나가면서 나가면서. 3위. 아, 한 풀고 가야겠다, 씨.
나가, 나가, 누르지 마. 아유, 씨. 경호 형. 나가, 나가, 누르지 마. 아유, 씨. 경호 형.
예, 호진아. 마무리, 왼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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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이, 잡아줘.
아, 끝난 거 아니구나. 오!
서 있어. 찍는 거 꺾는 거 기다려. 그렇지, 기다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골든골 하겠습니다. 아, 저희 공에? 알겠습니다.
야야, 형수야 왼발.
오케이.
오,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제일 잘한다 이거.
날른 거.
유튜브로만 보다 제가 직관에서
아, 아신가. 루이! 아유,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오늘 그 1인칭 카메라 달고서 경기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이게 생각보다 이게 좀 이 기계가 일단은 기계를 달고 해야 되니까 조금 드리블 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게 생각보다 없는 상태에서 하다가 이렇게 뭐가 달려 있으니까 좀 살짝 머리가 좀 평소보다 좀 힘드는 것 같은데 조금 적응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요것도 보시고 또 많은 분들이 좀 풋살 하실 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